안녕하세요. 아라캐스트의 노경빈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정말 오랜만에 아라캐스트를 통해서 인사를 드리는 것 같아요. 제가 오늘부터 병원 교육에 대한 이야기들을 병원 교육을 준비하고 계시는 원장님들 혹은 병원교육 담당자 선생님들과 좀 좋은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해서 이렇게 아라캐스트를 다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현재까지 하고 있는 일이 병원교육 기획 쪽 일을 계속 해오고 있는데요. 이렇게 기획을 해오면서 정말 많은 병원교육, 병원 종사자 선생님들 그리고 다양한 규모의 병원과 다양한 진료과들을 만나오고 있어요. 그렇게 병원 교육에 대한 상담을 이렇게 나가보면 진료과나 규모와 상관없이 좀 공통된 질문들을 몇 가지 주시게 되는데, 우선 그런 질문들을 좀 모아 모아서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린다면 병원 교육을 준비하시는 우리 선생님들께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런 기대를 해보게 되네요. 네, 오늘 첫 번째, 오늘 제가 준비한 질문, 오늘 병원교육 Q&A 첫 번째 질문은요. 바로 우리 병원 직원들 조금 더 교육에 즐겁게 참여시킬 수는 없나요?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좀 나눠보려고 해요. 정말 이 질문 많이 주시고 계신데요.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원장님들이나 선생님들께서도 아마 이것에 대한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 심지어는 이게 잘 안 돼서 교육을 진행하지 못하는 병원들도 제가 상당히 많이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병원 교육, 우리 교육에 우리 전 직원을 좀 즐겁게 참여시킬 수 있을까? 제가 드리고 싶은 이 질문의 답을 좀 세 가지로 요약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는요, 우리가 기획 단계에서 우리 선생님들의 좀 의견을 많이 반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직원들이 병원 교육을 받는 것을 그렇게 즐거워하지 않는 것은 어떻게 보면 당연합니다. 사실 모든 직장인들이 거의 다 정말 자기개발 욕구가 뛰어나지 않은 이상 직장에서 교육하는 걸 그렇게 좋아하는 직장인들은 없잖아요. 우리 선생님들도 마찬가지겠죠. 특히나 병원은 더 힘들어요. 우리 병원은 언제 교육해요? 진료시간 다 끝나고 하죠. 근무 외 시간에 합니다. 그래서 안 그래도 피곤한데 교육까지 받으려고 하니 받으라고 하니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사실 그 마음을 먼저 알아주시는 게 첫 번째고요. 그렇지만 우리가 교육을 또 안 할 수가 없는 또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병원의 성장을 위해서 우리가 교육을 실시를 하는데 먼저 그 단계에 있어서 우리 선생님들의 의견을 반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의견이냐? 바로 내가 듣고 싶은 교육이 뭔지 우리 선생님들께서 캐치를 하셔서 그것들을 설계해 주시는 거예요. 사실상 연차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내가 맡은 일이 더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나의 역량이 조금 더 역량을 개발해야 되겠다는 생각은 사실 모두가 해요. 어떤 직무적인 부분뿐만이 아니라 또 중간 관리자가 되신 선생님들은 리더십에 대한 교육이라든지 팀장님들께서는 부서별로 소통이 좀 잘 안 되는데도 소통 교육을 잘, 우리가 소통을 좀 잘 할 수 없을까? 이런 니즈라든지 내가 조금 서비스를, 내 환자에 대한 서비스를 조금 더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없을까? 또 이런 여러 가지 교육에 대한 필요성들은 사실 다 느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간단한 설문이나 혹은 면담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한번 이끌어내 보시면 좋겠어요. 제가 병원교육 상담에 나가면 사실 2단계를 거치시는 병원들을 제가 잘 보지는 못했었거든요. 그래서 2단계를 좀 거쳐서 정말 선생님들께서 원하는 교육, 그리고 우리 병원에 조금 더 적합한 교육을 설계하시고자 하신다면 바로 이 단계를 반드시 거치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조금 즐거운 교육 문화 분위기를 조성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강의를 가보면 굉장히 침울해요. 안 그래도 힘들어 죽겠는데 내가 교육까지 들어야 돼? 이런 표정들이세요. 그건 당연합니다. 어떻게 보면. 그런데 우리가 이원 교육을 듣는 거니까 조금 즐겁게 들을 수 있는 환경들을 조성을 해주시는데 좀 맛있는 다과 좀 세팅해 주세요. <laughs> 우리 배고픈 시간이잖아요. 근무 끝나고 나면. 그래서 간단한 다과, 음료 이런 것들을 좀 세팅을 해주시고 교육에 앞서서 우리 교육 담당자 선생님께서 나오셔서 좀 스트레칭도 좀 같이 해주시고 이런 것들이 우리가 조금 즐거운 교육 분위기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우리 강사님이 오셨을 때 강사님 소개를 좀 해주세요. 우리가 우리 조직에 이러이러한 부분들이 필요해서 교육을 마련했다. 그래서 이런 교육을 좀 잘 진행해 주실 어떠어떠한 이력을 가진 강사님을 오늘 초대했습니다. 어떤 이런 소개들이 해주신다면 선생님들께서 보다 더 집중력을 가지고 강의에 참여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요, 교육하시는 날짜를 잘 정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제가 팁을 하나 드리자면 회식하는 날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회식하는 날 1시간이나 1시간 30분 전에 교육을 하셔서 교육 끝나고 좀 맛있는 식사하시면서 좀 단합도 하시고, 그러면서 교육에 대한 리뷰도 해보시고, 그리고 어떤 또 실천 방안들을 우리가 어떤 교육 내용을 우리 어떤 업무에 적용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도 나눠보시는, 아주 자연스럽게 나눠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교육하는 날을 좀 편안하게 가질 수 있게끔 잡아보시는 것이 굉장히 또 즐거운 참여를 이끌어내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세 번째로는요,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교육하는 것보다 더 중요해요. 바로 배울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주는 것입니다. 갑자기 아무 어떤 우리 조직 문화가 형성되지 않은 단계에서 교육을 하자고 하면 선생님들이 굉장히 낯설어 하세요. 그런데 우리가 평소에 우리 병원은 늘 배우는 병원이라는 어떤 인상을 늘 전달을 해주시는 거죠. 그래서 한 예로 좋은 책을 추천해 주신다라든지 이런 것들 굉장히 배울 수 있는 문화, 배우는 문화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배운 것들을 이렇게 실천해 볼 수 있는, 이렇게 격려해 주는 문화, 이런 것들이 배울 수 있는 환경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개개인의 목표나 어떤 꿈들을 서로 다 같이 공유하고 조직적인 차원에서 이것들을 지지하고 격려해 주는 것도 잘 배울 수 있는 문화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 리더들의 솔선수범이 굉장히 중요해요. 원장님들께서 가끔 교육을 마련하시고 안 나오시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직원들 어떨까요? 나도 하기 싫은데 원장님도 안 나왔네 뭘. 오늘 대충 때우다 가야지. 이런 생각밖에 더 하겠어요. 그래서 우리 원장님들 교육 있는 날을 좀 앞에 나오셔서 열심히 좀 교육을 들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먼저 좀 솔선수범하는 우리 또 리더들이 또 직원들의 교육을 좀 즐겁게 참여시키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제가 오늘 즐겁게 좀 직원들이 잘 교육에 참여시킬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라는 질문에 제가 세 가지 말씀드렸죠. 첫 번째로는 뭐예요? 교육 기획 단계에서 선생님들의 의견을 반영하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뭐였죠? 즐거운 교육 분위기를 형성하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뭐예요? 배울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 이거 처음부터 잘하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그래도 하나하나씩 실천해 보시면서 우리 병원이 진정한 배움을 사랑하시는 병원, 그리고 보다 전 직원들의 참여율을 좀 쉽게 이끌어내는 병원이 되시기를 바라봅니다. 자, 저는 오늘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여기까지예요. 그래서 또 다음 우리 병원 Q&A에 대해서 또 다음 주제로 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